유튜브를 보신 분이 갑자기 저한테 이제 문제를 줬어. 음, 이제 커트를 하는데 이제 어떤 어려움이 있냐면은 머리를 이렇게 탁 자르고 나는데 뒤에서 딱 보면은 전체적으로 느낌이 삼각형 모양이 나온대. 느낌상 왜 전체적으로 삼각형의 느낌이 나온다 이런 이야기지. 이게 과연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음, 느낌이 삼각형 모양이 나온다. 이런 이 말은 무슨 이야기냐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항상 제가 처음에 그러잖아. 이런 U라인이 너무 급해서 그래요. U라인이 이렇게 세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면은 봐봐. 여기가 삼각형이 된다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여러 원인이 있겠지만은 여기 부분 있죠. 귀 뒷부분 있잖아. 이쪽 머리. 이쪽 머리 자를 때 여러분들이 너무 급하게 여기를 빗이 완전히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 이렇게, 이렇게 빗을 이제 머리카락을 잡고 전체를 잡고 이렇게, 이렇게 자른다든가. 이러면 여기가 갑자기, 갑자기 어때요? 급하게 툭 떨어지게 되지. 그러니까 뒤에서 보면 이게 U라인이 아니라 약간 V라인 같이 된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삼각형 형태같이 보일 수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문제점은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 뭐라 그분이 이제 왜 그런가 모르겠지만은 이쪽에서 자르신 분들이 있어. 여기 사이드를 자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 머리를 또 자르고 자르고 자 이런 경우들. 그러다 보니까 얘를 다, 얘, 여기를 자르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이쪽으로 밑으로 내려왔는데 이 과정에서 때 빗이 너무 각이 너무 이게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각이 급하게. 그러다 보니까 봐요. 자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가 너무 이렇게 나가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어때요? 뒤 이쪽도 이렇게 자르고 반대편도 이렇게 자르다 보면 당연히 뒤는 약간 U라인보다는 V라인에 가깝게 된다는 이야기야. 그럼 V라인이라는 이야기는 약간 뒤에서 보면 약간 삼각형 형태죠. 약간 그런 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걸 조금 그 여러분들이 보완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그래서 제가 뒤에부터 라인을 잡아야 되는 이유가 그거야. 그러니까 사이드는 봐봐. 사이드는 사이드야 그냥. 사이드는 말 그대로 사이드대로 자르고, 어? 그 다음은 뒤 네이프 라인, 네이프 라인 잡고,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 부분을 여기를 이렇게 연결해야지. 근데 여기 연결할 때 또 중요한 게 뭐야? 한 방에 이렇게 딱 자르지 마라 그랬지 내가. 음, 분명히 주상에 여기, 여기 부분이 다른 머리에 비해서 얘가 좀 더 죽었어요. 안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분명히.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잘못해서 이 부분이 빗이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생각지도 않게 생각보다 많이 짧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뒤 라인, 그래서 U라인을 자체를 먼저 이렇게 부드러운, 부드러운 자연스러운 라인을 이렇게 만들, 이 정도 이렇게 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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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다 보니까 이 부분이 살아있잖아. 길이가. 이 상태에서 자꾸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자다가 빗이 이렇게 딱 죽어버리면은 이 부분이 이상하게 자르게 되면은 갑자기 각이 있잖아요. 급격하게 탁 끊겨.
음, 아마 그래서 좀 그런 원인이 아닐까. 자르는 이제 순서라든가 너무 여기서 또 잘라갖고 이게 계속 이렇게 달고 이렇게 온다든가 이러지 않고, 아니면 뒤 라인을 먼저 이 라인 제대로 잡아놓고 나서 그 다음에 사이드를 자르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연결, 연결할 때 내가 어떻게 연결하라고 했죠? 연결할 때 어떻게 연결하라고 했어 내가?
조금 나눠서.
이걸 한 방에, 이렇게 한 방에 봐버리면 안 돼. 이 구간, 이, 이, 이 구간도 좁은 구간이지만은 이것도 나름 라운드 구간이야. 라운드 구간을 부드러운 라인을 만들려면은 일자로 자르면 안 되지.
네.
이 한 방에 딱 하고 자르면 일자로 자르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이 부분도 뭐야, 빗에 이 정도 조금씩 쪼개가지고 어때? 조금씩 가이드, 여기를 가이드를 잘랐다. 그러면 이 부분을 봐. 가이드 자른 요 부분, 요 가이드 안 자른 부분을 같이 이 부분을 딱 놓고 한번 자르고, 또 이 자른 요 머리를 이 정도 해가지고 또 한번 자르고, 또 이렇게 해서 그렇게 이렇게 연결을 해야지. 그러면 자, 연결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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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거든. 방금 봐요. 빗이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라운드 형태를 만들었어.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이건 아니지. 응, 이렇게 하면 좀 뒤에서 보면 좀 안 이뻐. 라인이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어, 약간 내가 봤을 때는 약간 그런 원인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응. 이해하셨나요? 무슨 말인지? 지금 이제 뭐야, 실전에서 이제 커트 하시고 하신 분이 약간 이런 문제점들을 말씀하셨는데, 이게 여러분들한테도 다 이게 어차피 공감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야. 좀 이렇게 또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말을 해주니까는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그 문제점들을 계속 올려주면 좋을 거 아니야. 음, 혹시나 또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해주라면 계속 해줄 여유가 있는데, 일단 어, 댓글을 많이 달아줘야지. 그래서 음, 이해하셨죠? 무슨 말인지?
네.
음, 오케이.